향은 어우.
별로야? 아!
자꾸 먹고 싶진 않아.
괜찮은데?
눈물 날 것 같은데요.
진짜야?
먹어야 됩니까?
어, 냄새가!
화장실 냄새 나. 화장실 바닥 냄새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한국에서 Chinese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신이 언니예요. 이제 여러분이 알다시피 저는 중국 안산에서 왔고요. 한국에서 산 지는 한 13년 정도 됐어요. 한국 문화 그리고 음식 등등에 적응이 잘 돼서 잘 먹고 잘 지내고 있고요. 가끔씩 중국 음식이 먹고 싶을 때는 이제 근처 대림이나 건대 입구 쪽에 가서 사 먹곤 해요. 오늘은 한국에서 호불호가 제일 많이 갈리는 이 송화단을 한국인 동료분들께 한번 먹여보려고 해요. 송화단 같은 경우에는 삭힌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한국에서 송화단이랑 비슷한 음식으로 따지면은 홍어랑 좀 비슷합니다. 저랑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 한국 분들께 한번 먹여볼게요. 어떤 반응이 나올지. 자, 일단은 우리 음향 실장님한테 한 번만 먹여볼게요. 어디 갔지? 장호 실장님? 잠깐만 이쪽으로 와보세요. <laughs> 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잠깐만 와보세요. <laughs> 좀 약간 열받은 것 같은데? <laughs> 한 번만 조금만 드셔보세요. 자.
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건 맞죠, 일단?
당연하지, 그거를. <laughs> 그 음식이야, 그거.
이거 썩어가지고 버리는 거 아니에요?
못 먹는 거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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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삭힌 음식이야. 삭힌 거.
일단 좀 홍어 안 먹어요.
홍어 먹어? 한번 먹어봐봐. 조금만. 옆에.
요 뒤에 일단 좀, 예, 뒤에만 먼저 일단 도전.
그 뒤에만. 도전.
젤라틴 같은데요? 향은
별로야? <laughs> 향이 어떤 거 같아? 느낌에? 야, 진짜 심각한가 보다. 야, 진짜 얼굴 빨개졌는데? 장난 아니야?
눈물 날 것 같은데요.
진짜야?
아, 이거 좀 비위가 약한 사람은 못 먹을 것 같습니다.
그치?
일단 색깔부터가, 예, 나는 먹을 수 있는
마음에 안 들어? 그 정도야?
죄송합니다. 촬영 포기하겠습니다.
도저히 못 먹겠는가? <laughs> 쟤 진짠가 보다, 야. 어?
눌렀어요.
쟤는 진짠가 봐. 도저히. 심각한데? 감독님 어디 갔어?
<laughs> 장우는 아까 울었어. 거의 오열을 했어, 오열을.
먹어야 됩니까?
한 번만. 일단 <laughs> 표정이 약간 좀 그런데 또.
아니 근데 감독님은 드셔보셨을 것 같아요.
아니. 아! <laughs> 별로야? 아니야?
비위가 약한 편이라 여기다 토할 수도 있어.
무슨 <laughs> 내 얼굴에다가?
여기다.
야.
먹자마자 토할 수도 있어.
근데 어때? 냄새가 어떤 느낌이?
하수구 냄새 납니다.
아, 진짜? 그 정도야? 이게 냄새가 심각하구나.
그럼 이거 코에다 이렇게 발라줘도 돼?
아니, 도저히 못 먹겠다. 이번 선수도 못 먹겠답니다. 진짜 심각한가 보네. 근데 나는 맛있는데. 안 찍었네. 배우님, 이게 중국 음식인데 제가 요번에 찍은 게 이 음식 이름이 송화단이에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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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통화, 송화당, 송화단, 알,
송화단, 단, 알. 송화단인데 이게 삭힌 음식이거든요.
응,
삭힌 음식인데 <laughs> 표정 벌써 좀 이상한데요?
하. 한국에서 홍어회랑 비슷한구나.
네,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, 아니, 도전을 해볼게요.
옆에 조금만 드셔보실래요? 네네.
도전해봐도, 도전해보겠습니다.
네. 네.
야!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, 왠지 먹음직스러우면서도 괜히 가고 싶지가 않아.
좀 진하니까.
조금만 먹어볼게요, 조금만.
네.
어우, 딱 잡힐 때 그냥 막 국물이 쏟아질 것 같아요. 씹으면 씹을수록 먹고는 싶어. 근데 자꾸만 하고 싶지 않아.
아,
자꾸 먹고 싶진 않아.
자꾸만 먹고 싶진 않아.
아, 그거 있잖아요. 그 시궁창 가면, 그 시궁창, 그.
시궁창? 이렇게. 조금만, 이렇게. 비어서.
계란 맛이야.
계란맛? 충격인데?
<laughs> 계란하고 아니 향은 진짜 향은 홍어 맛이다.
그래요?
향은데 또 먹어봐야지.
어때? 먹을만은 해요?
어, 먹을 만한데? 응?
맛있어요?
응. 괜찮은데? 이거는 꼭 젤리 같은 느낌이네.
잘 드시네요.
이거
일단은 라니 언니는 맛있대요.
네, 맛있습니다.
충격이지만은.
<laughs> 음.
어떤 것 같아요?
어, 이 화장실 냄새 나. 어, 진짜 화장실 냄새 나는데?
화장실 냄새예요? <laughs> 똥 냄새예요?
아, 그 화장실 바닥 냄새.
<laughs> 표현 진짜 리얼하다. <laughs> 그러면은 어떨 것 같아요? 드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?
네, 못 먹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일단은 박혜영 씨는 화장실 바닥 냄새 난다고 합니다. <laughs> 도저히 못 먹을 것 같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냄새가, 아니, 냄새를 맡긴 맡았어요?
쿵쿵하고 좀 어쨌든 몸에 좋은 거는 냄새가 좀 안 좋다고 얘기 들었어요.
네. 그쵸.
네.
그런 거는 있어요. 한 조금만 드시면 돼요.
아, 조금만.
이 하나 안 드셔도 되고요. 한 조금만 이렇게 깨물어가지고,
아, 그래도 하나는 들어야. 아,
이거를 드실 수 있겠어요? 일단 드셨어요?
음,
어때요? 드실만 하다?
먹을만하다.
못 드실 정도는 아니다.
아, 이게 좋은 음식이라면 영양가 있고,
그쵸? 일단 드실 수는 있다.
예,
향이 좀 그래도.
예, 음, 음.
생각 외네요. 오케이.